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아니면 말고식 의혹 제기로 배우자와 친척, 증권사 대표, 개별 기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또 어떤 증인은 오류가 있는 증인들을 무차별하게 증인 요구를 했습니다.
간사님, 간사님, 간사님 말씀을 좀 듣고 가셔야죠.
지난 전체 회의를 파행으로 만들더니 이제 증인 협상 과정에서도 원활한 진행을 해서 제시한 증인 2명 중
간사님, 말씀 좀 듣고 가세요.
질병청장의 코로나 수혜주 거래로 국민적 의혹이 높은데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 듣고 가주세요.
일단 자리에 좀 앉으셔서 말씀 좀 듣고 가시죠.
잠깐 시간 멈춰주세요. 네.
당당하게 좀 청문회 진행하면 그게 무슨 당당한 겁니까?
김미애 간사님,
보고도 같은 말 했어요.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누가 웃기는 이게 무슨 웃기는 거야? 질병청장이 마스크 주식으로
자, 그만해 주시고요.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지금 타 의원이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하시죠. 원활한 회의 진행을 해서 그만하시죠.
말씀을 다 듣고 또 움직이게 하셔요.
제 얘기 듣고 나가세요.
보시고 그럼 말씀하세요.
일단 말씀 좀 듣고 하십시오.
국민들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국민의힘은 최선의 역할을 해주세요. 자리에 앉아서 상대방 의원의 발언을 들어주시고 그다음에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의견을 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김미애 간사가 의사진행 발언한 걸 다 들었어요. 조용히 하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간사님, 이런 식으로 의사 진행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허다하게 봤습니다. 민주당이 야당일 때 허다하게 봤어요.
그래서 따라하시는 겁니까?
아니죠. 달리 해야죠. 지금까지 달리 했습니다. 무시해도 너무나 무시하잖아요.
지금 상황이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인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국민들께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하는 정치인들의 모습. 그래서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란 정당 해체하라는 국민의 요구! 무섭지 않으십니까?
오늘 회의에서는 국무위원 후보자 보건복지부 장관 정은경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국무위원 후보자 보건복지부 장관 정은경 인사청문 요청안 및 의사일정 제2항 국무위원 후보자 보건복지부 장관 정은경 인사청문회 이상 두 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예, 의사진행 발언하시죠.
예. 우선 정은경 후보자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된 것에 대해서 제가 축하를 드려야 하는데 사실 몹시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21대 때 역시 보건복지위원으로 당시에 질병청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그 모습을 보고 당시 우리 상임위 위원이나 국민들이 참으로 존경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런데 지난 6월 20일쯤에 언론 보도로 그렇게 방역 영웅으로 칭송받는 정 후보자의 코로나 수혜주 거래 의혹이 불거졌고, 그 당시에 보도에 따르면 대통령실이 도저히 그건 용납하기 힘들다 해서 안 될 걸로 우리는 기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한 질병청보다 훨씬 많은 수십 배 예산이죠. 보건복지부 예산, 정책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모든 정책과 법안을 위반할 수 있고 정보를 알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최소한 질병청장 당시에 코로나 수혜주 거래 의혹은 털고 가는 게 저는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수차례 거래 내역 일체를 제출해달라 한 게 뭡니까? 12월 30일자 하루치만 제출합니다. 그러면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무슨 거래했는지 국민들이 모르고 넘어가란 말입니까? 그렇게 요청을 했는데도 그다음에 증인 신청을 했는데도 전부 채택 안 하고 자료 제출을 하겠다고 해놓고 오늘 아침에 청문 시간 직전에 이걸 제출했습니다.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키움증권만 있는 게 아니죠. 다른 증권사도 있는데 그럼 다른 증권사에 거래 내역이 없습니다라는 확인서가 나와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전부 다 분석을 하고 합니까? 그렇게 제가 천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시간을 주셔야죠. 그리고 최소한 어제라도, 어제 오후에라도 주셔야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저랑 약속했죠. 월요일 오전까지 제출하겠다고. 기다렸는데 지금까지 안 오고 있고 지금 직전에서야 키움증권 발행 주식 거래 내역만 제출했으면 극히 일부입니다. 그런데 가장 국민들 충격받아야 될 게 마스크입니다. FTN이 주식 거래 내역을 줬는데 신의 손이군요. 매수가는 가격이 떨어질 때 사다가 어쩜 그렇게 공교롭게 가격이 오를 때 주식 거래 가격이 오를 때만 딱 팔고 또 떨어지면은 집중적으로 매수했다가 또 왕창 오르면은 다 팔고 왕창 팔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상장 폐지됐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제출하지 않고 미루고 미루지 않았나 의혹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저는 키움증권 외에 타 증권사도 주식 거래 내역을 제출하셔야 되고 없으면 없음을 확인하는 증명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제출하기 전까지는 저는 임하지 못하겠습니다.
네, 이수진 간사님 먼저 의사진행 듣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남중원의 이수진 국회의원입니다. 윤석열 내란 정권이 만든 의료 대란 그리고 경제 파탄으로 국민께서 너무나 고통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이상기후로 인한 물폭탄, 수해로 인해서 국민들께서 시름이 더 깊어졌습니다. 하루빨리 능력 있는 보건복지부 수장을 임명해서 산적한 과제를 해결해 나가라는 것이 국민의 뜻입니다.
많은 보건의료단체, 환자단체, 노동시민단체가 정은경 후보자의 지명을 환영하고 역할을 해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아니면 말고식 의혹 제기로 배우자와 친척, 증권사 대표, 개별 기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또 어떤 증인은 오류가 있는 증인들을 무차별하게 증인 요구를 했습니다.
간사님, 간사님, 간사님 말씀을 좀 듣고 가셔야죠.
지난 전체 회의를 파행으로 만들더니 이제 증인 협상 과정에서도 원활한 진행을 해서 제시한 증인 2명 중
간사님, 말씀 좀 듣고 가세요.
질병청장의 코로나 수혜주 거래로 국민적 의혹이 높은데
김미애 간사님,
일단 자리에 좀 앉으셔서 말씀 좀 듣고 가시죠.
의사진행 발언 듣고 가주세요. 잠깐 시간 멈춰주세요. 네.
당당하게 좀 보십시오. 그게 무슨 당당한 겁니까?
김미애 간사님,
보고도 같은 말 했어요.
김미애 간사님,
이게 무슨 웃기는 거야? 질병청장이 마스크 주식으로
자, 그만해 주시고요.
김미애 간사님, 김미애 간사님, 지금 타 의원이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하시죠. 원활한 회의 진행을 해서 그만하시죠.
말씀을 다 듣고 또 문제제기를 하세요.
제 얘기 듣고 나가세요.
보시고 그럼 말씀하세요.
일단 말씀 좀 듣고 하십시오.
국민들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국민의힘은 최선의 역할을 해주세요. 자리에 앉아서 상대방 의원의 발언을 들어주시고 그다음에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의견을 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김미애 간사가 의사진행 발언한 걸 다 들었어요. 조용히 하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간사님, 이런 식으로 의사 진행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허다하게 봤습니다. 민주당이 야당일 때 허다하게 봤어요.
그래서 따라하시는 겁니까?
아니죠. 달리 해야죠. 지금까지 달리 했습니다. 무시해도 너무나 무시하잖아요.
지금 상황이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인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국민들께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하는 정치인들의 모습. 그래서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란 정당 해체하라는 국민의 요구!
지금 무슨 겁니까?
무섭지 않으십니까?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일을 해야지 이렇게 나가는 게 말이 됩니까?
시간을 좀 가시게.
자, 자료 제출도 제출 기한이 매우 촉박했지만 제가 알기로는 어느 후보자보다도 성실하게 자료를 제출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방금 김미애 간사가 얘기하는 키움증권 주식 관련해서 이게 후보자 개인의 주식입니까? 배우자의 주식 거래 아닙니까? 배우자의 동의를 받고 동의받은 직후에 제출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대로 된 내용도 없이 의혹만 가지고 언론 플레이한 게 누굽니까? 인사청문을 하겠다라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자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후보자가 지명되자 바로 국민의힘 서울시의원 비례대표가 고소고발부터 했습니다. 그야말로 인사청문회를 흙탕물로 만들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시작한 거 아닙니까? 저는 후보자 검증을 넘는 가족의 사생활까지 드러낼 수 있는 무리한 자료를 요구해놓고 무조건 내놓으라고 윽박지르고 마치 후보자가 성실히 자료를 제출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국민의힘은 후보자를 검증하겠다는 것이 아닌 가족을 볼모로 여론 호도에만 몰두하고 명백히 국정의 발목을 잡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해석되어지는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삶을 챙겨야 될 중요한 시기입니다. 누가 내란 정당 아니랄까 봐 민생 발목 잡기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국민께서 왜 해산하라고 하는지 잘 새겨 들으셔야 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인사청문회 본령에 맞게 자리에 착석해서 역할을 다해 주시기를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